정보가 정말 넘쳐나잖아요. 그런데 우리가 과연 그만큼 더 현명해지고 있을까요? 그래서 오늘 깨달음을 위한 독서에 대해 한번 제대로 파고 들어보려고 합니다. 이건 그냥 글자를 읽는 게 아니고요. 책 한 권으로 인생의 통찰을 얻는 그런 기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
자, 그럼 이 질문부터 한번 던져볼게요. 우리는 도대체 왜 책을 읽는 걸까요? 뭐, 지식을 얻으려고? 아니면 재미 때문에? 네, 물론 다 맞는 말이죠. 하지만 오늘 우리가 파고들 독서는요, 그것보다 훨씬 더 깊은 차원의 목적을 이야기합니다.
바로 이 지점이 핵심인 것 같아요. 우리가 매일같이 엄청난 정보를 막 접하잖아요. 그런데 정작 내 삶의 방향을 딱 잡아줄 그런 지혜는 뭔가 부족하다, 이렇게 느끼는 분들 아마 많으실 거예요. 이런 정보의 홍수 속에서 길을 잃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걸 발판 삼아서 더 높은 곳으로 점프하는 방법. 네, 그게 바로 오늘 우리가 얘기할 깨달음의 독서입니다. 독서에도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 볼 수 있어요. 하나는 그냥 머릿속에 정보를 차곡차곡 쌓아두기만 하는 거예요. 이걸 정보 소비라고 부를 수 있겠죠. 그런데 다른 하나는 그 정보들이 서로 막 연결되면서 아하 하는 하나의 깨달음으로 빛나는 순간을 만드는 거죠. 이게 바로 통찰 독서입니다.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은 이 차이가 그냥 지식을 쌓는 것과 진짜 지혜를 발견하는 걸 완전히 갈라놓습니다.
자, 그럼 이 통찰 독서 첫 번째 목적이 뭘까요? 그건 바로 책이 나 자신을 비춰주는 거울이 된다는 겁니다. 때로는 이게 정말 가장 깊은 위로를 주고 또 상처를 치유하는 도구가 되기도 하거든요.
와, 정말 힘이 있는 문장이죠? 인생이 실패했다고 느끼면서 자신감을 완전히 잃었던 사람이 책을 읽으면서 다시 일어서는 과정을 담은 책의 한 구절인데요. 그러니까 책이라는 게 그냥 힘내 하는 막연한 위로가 아니라는 거예요. 삶을 다시 살아갈 구체적인 힘, 그리고 무기를 손에 쥐어준다는 거죠.
그러니까 독서는 이런 식으로 우리 내면의 거울이 되어주는 겁니다. 먼저 정말 절망스러울 때 너 혼자가 아니야 하면서 옆에 있어주는 친구가 되어주고요. 또 나는 안 돼 같은 부정적인 생각들을 아니 나도 할 수 있어 하고 긍정적으로 다시 쓰게 만들어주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너진 자존감을 다시 세워서 그래, 다시 시작하자 하는 용기를 줍니다. 결국 이 거울을 보면서 우리는 자기 자신을 훨씬 더 깊이 이해하게 되는 거예요.
자, 지금까지는 내면을 들여다봤다면 이제 시선을 바깥으로 한번 돌려볼까요? 독서는 나를 비추는 거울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우리가 전혀 보지 못했던 더 넓은 세상을 활짝 열어 보여주는 그런 창문이기도 하거든요. 예를 들어 유시민 작가 같은 경우 책 한 권 때문에 베트남 전쟁을 보는 관점이 그냥 백팔십 도 확 바뀌었다고 해요. 그때만 해도 다들 베트남 전쟁을 자유를 지키는 전쟁이라고 생각했잖아요. 그런데 책을 읽고 나서 아, 이게 사실은 제국주의 침략 전쟁이었구나 하고 깨닫게 된 거죠.
이것처럼 책은요, 우리가 당연하지 하고 믿었던 세상의 규칙에 정말 그럴까? 하고 아주 강력한 질문을 훅 던집니다.
총, 균, 쇠 같은 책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. 왜 어떤 나라는 잘 살고 어떤 나라는 못 살게 됐을까? 이런 엄청난 질문에 답을 하잖아요. 그러면서 뭐 특정 인종이 더 우월하다는 그런 잘못된 믿음을 그냥 박살 내버리죠. 결국 독서는 우리가 지금이라는 창가에 앉아서 인류 역사 전체를 내다볼 수 있게 해주는 뭐랄까 아주 강력한 망원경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.
자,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목적. 이건 아주 현실적인 이야기입니다. 독서가 그냥 교양 쌓고 뭐 취미로 하는 걸 넘어서요. 성공을 위한 가장 강력한 전략이 될 수 있다는 거죠.
이 숫자들 좀 보세요. 정말 놀랍지 않나요? 워렌 버핏은 업무 시간의 팔십 퍼센트를 책 읽는 데 쓴대요. 팔십 퍼센트요. 그리고 빌 게이츠는 일주일에 한 권씩, 보통 씨이오들도 일 년에 육십 권 정도는 읽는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 사람들한텐 독서는 그냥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인 게 아니에요. 최고의 성과를 내기 위한 말 그대로 필수 활동인 거죠.
그리고 이 사람들한테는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. 바로 오 시간 규칙이라는 건데요. 이게 뭐냐면 일주일에 최소한 다섯 시간은 일부러 시간을 내서 배우고 성장하기 위한 독서에 쏟아붓는다는 원칙이에요. 어쩌면 이게 바로 이 사람들이 계속해서 최고 자리를 지키는 비밀 중 하나일지도 모릅니다.
핵심은 바로 이거예요. 성공한 사람들은 책 읽는 걸 시간이 드는 비용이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가장 수익률이 높은 투자라고 생각한다는 겁니다. 책 읽을 시간이 없으면 부자가 될 시간도 없다. 이 한마디가 전략적 독서가 왜 중요한지 모든 걸 말해주죠.
자, 지금까지 왜 우리가 책을 읽어야 하는지 그 이유를 살펴봤잖아요. 그럼 이제부터는 어떻게, 어떻게 읽어야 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기술로 들어가 볼게요. 그냥 눈으로 글자만 쓱 훑는 게 아니라 책의 진짜 본질을 꿰뚫어보는 그런 방법 말입니다.
그 기술의 이름이 바로 분석적 독서라는 건데요. 이게 뭐냐면 마치 엑스레이로 우리 몸의 뼈대를 들여다보는 것처럼 책의 핵심 구조, 즉 뼈대를 파악하는 기술이에요. 그러니까 화려한 문장이라는 살과 옷 너머에 저자가 도대체 어떤 설계도를 가지고 이 책을 지었을까, 그걸 발견해내는 과정인 거죠.
분석적 독서는 크게 보면 딱 세 단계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숲 전체를 보듯이 책의 전체 구조를 먼저 파악하는 거고요. 두 번째는 저자가 쓰는 핵심 단어들 있잖아요. 그게 무슨 뜻인지 저자와 약속을 하는 겁니다. 아, 이 단어는 이런 뜻으로 쓰셨군요. 하고요. 마지막 세 번째는 그래서 저자의 핵심 주장이 뭐고 그 주장을 뒷받침하는 근거는 뭔지 그걸 찾아내는 거죠. 이 과정을 거치고 나면 비로소 우리가 저자와 동등한 입장에서 제대로 된 대화를 나눌 수 있게 되는 겁니다.
결국 우리가 이렇게까지 읽으려는 궁극적인 목표는 뭘까요? 바로 이겁니다. 단순히 책 한 권을 읽었다 하고 끝내는 게 아니에요. 그 책 한 권이 나를 바꾸는 일을 끝내도록, 나를 온전히 통과하도록 허락하는 거죠. 독서는 그래서 지식을 쌓는 게 아니라 나 자신을 계속해서 더 나은 모습으로 바꿔나가는 그런 변화의 과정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독서는 세상을 읽는 행위이기도 하지만 궁극적으론 나 자신이라는 이름의 책을 읽고 또 새롭게 써내려가는 긴 여정이라고 생각해요. 자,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통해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이라는 그 텍스트를 앞으로 어떻게 다시 써내려가시겠습니까? 이번 이야기가 여러분 각자의 그 고유한 삶의 텍스트를 더 깊고 풍요롭게 만드는데 작은 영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